시작!
오늘은 계단을 접을 거예요. 그런데 계단은 이렇게 생겼고 계단을 접을 법을 알려줄 거예요. 이 계단은 일반 종이로 접기 쉬운 천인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쉽기도 한데 어렵고 쉽기도 한데 어렵고 할 수도 있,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W를 만들, 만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G, 이렇게 올라가, 계속 올라가게 계단 만들어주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. 아, 이걸 길게 만들어서 천장까지, 자, 자기 집 천장에 달아가지고 레고 사람을 거기 천장 꼭대기 해가지고 이렇게 네, 응, 응, 스트리트 레, 레고 사람을 민, 어, 레고 사람을 밀어서 내려, 레고 사람을 내려볼 수 있어요. 먼저 반으로 접으세요. 반으로 접고 펼치세요. 그 다음 다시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다시 접어주고요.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네모를 한번 접어주세요. 한 방법으로 접는 거예요. 이거는 계단이에요. 이 단 계단, 이, 삼, 이 단 사람이 이 단 들어갈 수 있는 계단이에요. 이 단 계단. 이렇게 하고 네모를 하고 네모를 하고 반으로 또 접으세요. 반으로 접은 다음 반으로 접은 다음 또 반으로 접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다시 다 펼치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 정도 있죠? 세 번에 세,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네 번, 접을, 접어볼 때는 세 번이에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계단을 이제 완전히 접을 건데요. 계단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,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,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갔지요. 다시 그냥 반으로 이건 접어주고, 이건 다른 이쪽 뒤쪽으로 반으로 접어주고, 다시 이건 뒤쪽에서 앞으로, 다시 이건 이쪽으로 반, 해주고 반으로 접어주고, 그 다음 이 상태 이렇게 됐죠. 그리고 여기를 다 펼쳐주세요. 그래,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 W 모양도 되고 이렇게도 되겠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모양 똑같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이거를 반으로 또 접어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접어야 돼요. 반으로 접은 이렇게 접고 이렇게 펼치고 반으로 접고 이 상태에서 펼치고 이게는 반으로 접고 이게는 반으로 안 접고 이거는 반으로 접고, 그러면 이제 왕 열을 펼치 완성!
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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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 여기 한 칸 어, 종이를 또 잘라서 여기 테이프로 붙여서 이렇게 하면 바, 그래 그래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자, 자기가 사는 집 바닥에 붙이면 붙, 붙여서 붙여서 놓을 수도 있어요. 사, 아, 그리고 붙여가지고 어, 사람이 여기서 꼭대기로 다이빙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